어떤 거냐면 오늘 특가로 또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특가가 쫙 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몇 가지 소개를 한번 드려볼까 싶은 마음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저부터 오늘은 톡톡팀장 윤미령입니다. 제 시그니처는 빠질 수가 없죠, 그죠? 자, 지금부터 프로덕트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일단 제일 먼저 들고 나온 게 요거 크리스탈 서빙볼 점보예요. 점보 2리터 2리터 점보. 색상은 요 뚜껑 색상은 요 색이 나가는 게 아니고 찐분홍이 나갈 거예요. 찐분홍 색상. 요런 색깔 있죠, 지금? 여기 크리스탈 밑에 보이시죠? 요런 찐분홍 색상이 나갈 거예요. 색상은 조금 더 화려해지겠죠? 이제 제가 이걸 왜 들고 나왔냐면 구성부터 일단 설명드려 볼게요. 요거 지금 1+1 하시면요, 얘가 한 84,000원대인데 지금 1+1 하셔가지고 멤버가가 37,800원이랍니다. 37,800원. 오! 연말에 다들 우리 모임 같은 거 많으시잖아요. 보통 집에서 뭐 크리스마스도 있고 아니면 뭐 연말에 아무튼 집에 모임이 좀 많더라고요. 저도 이렇게 집에 생활을 하다 보니 연말에는 모임이 많다 보니 아, 어떻게 할까, 맨날 배달 음식 시켜 먹는 것도 요즘 배달 음식 값도 엄청 많이 뛰었잖아요. 뭐 하나 시키면 돈 10만원 그냥 굴떡이 돼요. 그래서 사람 대여섯 명 앉으면 10만원 가지고도 배달 음식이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. 앉아가지고 술도 한 잔씩 먹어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진짜 물가가 지금 너무 치솟다 보니까 배달 음식조차도 진짜 너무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전 요 서빙볼을 들고 나왔는데 이게 1+1이니까 사람들 한 대여섯 명 둘러 앉아가지고 있어도 여기 한 군데 두 군데 이렇게 담아놔 놓으면 이렇게 덜어서 먹기도 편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주방 생활을 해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가 가정에서 소량씩 해가지고 뭘 먹을 때는 되게 버려진 것들도 많고 좀 비싸다고 느낄 거예요. 왜냐면 없는 이것도 사야 되고 저것도 사야 되고 그렇잖아요. 근데 대량으로는 마트를 가도 조금 싼 것들이 많잖아요. 마트 장을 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. 소량씩 요만큼 살 때는 좀 많이 비싼데 조금 막 큰 거 이런 거는 뭐 이 한 덩어리 양배추도 한 덩어리 1,000원 이렇게 하는 데도 있고 골라 골라 갖고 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연말 모임 있을 때 사실은 우리 간단한 요리를 하지 않아도 되는 요리를 한번 제가 그냥 설명만 한번 드려볼게요. 오늘 요리는 하지는 못하겠고, 우리 보통 오리 불고기 그 훈제 있잖아요. 그거 한 팩 사면 우리처럼 식구 고기를 많이 안 드시는 분들도 한 두 팩 넉넉하게 사면 한 3만원 정도 하거든요. 그러면 진짜 푸지게 먹어요. 근데 거기에 뭘 더 곁들이냐 하면 이게 이름 그대로 서빙볼이잖아요. 우리 보통 오리 훈제 먹을 때 고기만 탁탁 해갖고 안 드시잖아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파프리카 두 종류, 색깔 나라고 두 종류 넣고, 그 다음에 양파 채 썰어가지고 요렇게 한 줌 넣고, 또 뭐 있죠? 우리 무순이라 그러나? 무순 같은 거 있잖아요. 무순.
예쁘게 새싹처럼 생긴 애들 있잖아요. 그거 요만큼 조금 놓고, 그 다음에 또 뭐 이 뭐지, 오이, 당근 요런 것들 이렇게 요만큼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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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고, 쌈무 있잖아요. 쌈무 가운데 하나 탁 놓고 그대로 냉장고 덮어갖고 손님 오시기 전까지 손질만 딱 해놨다가 냉장고 넣어놨다가 손님 오신다 한 10분 전이다 이러면 이제 고기만 살 구우면 되는 거예요. 오리 훈제 그거 살짝만. 그래가지고 손님 대접 탁 해드리면 이야 뭐 소스 몇 가지 놔놓고 그러면 요만한 가격에 우리 배달비도 한 10만원 20만원 들거든요. 대여섯 명 앉으면. 근데 요만한 가격에 우리 서빙볼 두 가지만 있으면 손님 대여섯 명 치래도 정말 저는 힘들지 않을 거라 생각하거든요. 저 실생활에서도 이걸 조금 많이 사용을 해봤고, 그래서 제가 적극 강추를 하는 바람에 요거를 지금 들고 왔어요. 색상 보이시죠? 찐분홍 찐분홍 예쁘지 않아요? 찐분홍 색감도 다 화려하고, 찐분홍으로 두 개 가격이 37,800원 같으면 우리 뭐 연말 모임 아니더라도 또 모임 같은 거 한 번씩 할 때도 그죠? 뭐 요렇게 뭐 두 군데 훈제 두 군데 담든가 아니면은 요 한 군데는 그거 담고 한 군데는 샐러드 담고 요렇게 해놔놓으면 연말 파티 걱정 정말 1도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 서빙볼을 들고 왔습니다. 2리터. 용량도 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얍실해가지고 냉장고 그냥 빈 공간 수납하기도 엄청 좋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제가 정말 강추 드리는 제품입니다. 이거 37,800원 같으면 한번 노려보세요. 진짜 요거 해가지고 저 혹시 자랑 많이 얻어먹었거든요. 훈제 해가지고 그냥 썰기만 잘 썰면 되니까 다른 요리가 필요 없으니까 요알못이니까 저는 요렇게 서빙볼 구성 가격대 알려드려봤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지금 특가가 떴던데 요것도 블랙 프라이데이 특가가 떴죠. 요거 뭐냐, modular bowl 1.6리터. 요렇게 보시면 색깔 요렇게 두 개가 가요. 두 개가 가는데 두 개를 사면 두 개가 공짜. 그래서 얼만데? 43,200원. 오, 가격 너무 좋죠. 이거는 말해 뭐 하겠습니까? 우리 파김치 담아놓기도 좋고, 그 다음에 야채 같은 거 보관하기도 좋고, 그 다음에 우리 모 멤버님께서는 여기 담아갖고 전구지하고 이거 담아놓고 해놨다 하더라. 그래갖고 보관해가 어머 한 달 남았는데 언니 완전 전구지 멀쩡해요. 전구지 좀 갖고 가세요 이러더라고. 실험으로 한번 해봤다 하더라고요. modular 냉장기 밀폐 좋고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, 그죠? 근데 얘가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있어요. 제가 얘를 설명드린 거 색감도 너무 이쁘지만 얘 뭐냐면 냉장고에 우리가 딱 수납을 해서 넣었을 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손으로 딱 잡아갖고 옮길 수 이렇게 당겨갖고 할 수 있게끔 여기 손으로 뭐 손잡이 기능이라고 그래야 되나? 요게 있어요. 우리 다른 일반 통에는 그런 것들이 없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꺼내고 이렇게 꺼내고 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 빼다지에 문 열었다 닫았다 빼다지 나왔습니다. 빼다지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기 좋게 꺼내기 쉽게끔 이렇게 돼 있는 modular bowl이 지금 43,200원에 지금 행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요거 행사 놓치지 마시고 품절되기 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품절되기 전에 꼭 한번 노려보시는 저희 멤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프로덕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저희 지부장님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